신발 써야 되겠네. 신발 좀 해주면 신발 있어. 뭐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?
선생님 돌아다니면서 사벌 스피드 자세 저걸 해야지.
아, 그래?
야! 청바지도 입고 오시라고 그래.
이정민 아버지 이정민!
내가 물놀이 안전교육 저거 한다고 나 아니, 로프를 애들한테 던져야 하는데 던져서 막 철장이라 던져.
빨리!
괜찮아, 그지?
괜찮아!
그냥 와주세요.
아,
하면 됩니다.
그것만 해결하면 되면
네.
이거는 너 좀 자기 지금 집에 가야 되면 내일 해도 될 것 같아.
네.
이거로 지금 실시간 되는 것만 확인하면 돼, 우리가.
네. 이게 되, 되는지만 한번 해볼게요.
어, 돼, 그럼 가.
지금 주소가 이거 맞나? 한번 들어와 줘. 이 주소 아닌 것 같은데? 잠시만요.
사이트 보안 인증서 문제가 있네.
아,
알티엔 핀.
네. 여기로 이거 하면 되나?
나 개인톡으로 보내. 아, 야, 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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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.
네, 한번 들어오시면.
어, 이거 뭔가 될 것 같다. 어, 로그인?
뭐지?
왜 로그인이 안 되지?
이게 아니고, 그럼 여기서, 잠시만요. 네, 점.
마스터 링크로 할까요?
그러게요. 지금 대구는 있는데, 이 링크를 초대,
아니, 왜 해? 그대로 놔두고.
공유하기, 아, 여기 있다.
가도 돼, 이제 뭐. 여기도 정리, 정리.
아하.
잠깐 가져가.
최한솔님의 실시간 된 것 같다. 된다.
되죠. 그러면 나중에 이걸 설정해가지고, 그, 여기 화면, 화면 쪽이랑, 그리고 공유 화면 띄워가지고, 이거 피피티 연결,
두 개. 피피티는 피피티 화면만 보낼 수 있다고? 이런, 이런 연결을 어쩌갈 건데.
그거 내일, 내일 한번 해보고, 두 개 할 수 있으면 두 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내일 할게요. 일단 오늘은.
내일이 무슨 일이지?
음.
야, 시간차가 상당하다.
시간차가요?
오 초, 오 초 delay 있네.
그 정도 돼요?
지금 거기서 조절하는 거지.
네.
오 초.
그 인공지능으로 따라가는 건 아니고.
그것도 할 수 있어요.
아, 모션 따라가면.
네. 네, 그거는 일단 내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됐어, 야.
어, 내일 해. 지금 가야 되잖아.
네.
야, 너 빨리.